성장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네 시 오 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다섯 시 오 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제주도민이 쓰는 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지하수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하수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빗물, 하천수, 하수 재처리수 등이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하수를 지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바로 대체 수자원을 적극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와 함께합니다.
아, 아, 우리 제주에서 전국 최초로 건강주치 제도가 시작됐수다.
건강주치제가 뭐꽝?
제주형 건강주치의는 제주 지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십이 세 이하 어린이에게 검진, 상담, 만성질환 관리까지 다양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앞으로 내 건강은 내 주치의가 몽땅 챙겨줄 거라.
몽땅 의사주게.
가까운 지정병원에서 내 주치의를 신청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일 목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익태입니다. 바이오 중유, 이름만 들으면 마치 버려지는 자원을 재활용한 친환경 에너지처럼 들립니다. 정부가 화석 연료를 대체한다며 제주에 있던 기존 중유 발전소를 바이오 중유로 대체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석탄보다도 더 많은 오염물질을 뿜어낸다는 기후해양정책연구소 코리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특히 질소산화물 배출은 석탄의 스무 배에 달한다니 친환경이란 이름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정작 무엇을 태우는지조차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기업 비밀이라며 원료 성분도 공개하지 않고 주민 건강 영향에 대한 검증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무늬만 친환경인 바이오 중유 발전소는 한국에서 제주시 삼양동과 서귀포시 안덕면 두 곳에서만 가동 중입니다. 수소와 같은 미래 에너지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당장 실태조사와 바이오 중유 발전소 퇴출을 제주도정이 정부에 요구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김 기자의 질문입니다. 먼저 제주 지역 주요 뉴스 정수연 캐스터가 전합니다.
제주법원 소속 부장판사들의 근무시간 음주 소란에 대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근무일 오전부터 골프를 즐겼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고 국회 법사위는 국정감사에서 고강도 감사를 예고했습니다. 대통령실도 브리핑을 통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귀포경찰서는 온라인으로 접근해 신뢰관계를 쌓은 뒤 돈을 뜯어내는 일명 로맨스 스캠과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노쇼 사기 등 중국 사기 조직과 연계해 각종 사기 행각을 벌인 국내 총책 이십 대 남성을 비롯해 조직원 열한 명을 검거하고 이 가운데 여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월부터 여섯 달간 전국에서 이백팔십여 명으로부터 삼백삼십억 원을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제주 시내의 사삼의 역사를 왜곡하는 현수막이 극우정당의 이름으로 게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삼 유족회는 사삼을 의도적으로 왜곡하고 폄훼하는 경우 형사처벌을 할 수 있도록 사삼 특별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오영훈 도지사의 세부 행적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날씨입니다. 긴 연휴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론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 제주시의 낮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 일부 지역에선 일교차가 팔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낮부터 일부 지역에선 빗방울이 떨어질 텐데요. 밤부터 비가 시작돼 주말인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수량은 삼십에서 많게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예상됩니다. 특히 개천절인 내일은 강한 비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새벽부터 낮 사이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 있겠고 오전부터 산지와 북부 중산간, 추자도엔 초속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이상의 순간 돌풍이 몰아치면서 강풍특보가 발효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정수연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도로교통 상황 알아보죠. 티비엔 제주교통방송 김서연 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현재 출근길 도로교통 상황 어떻습니까?
네, 이 시각 현재 본격적인 출근길 차량들이 이동하고 있는데요. 먼저 중앙로 광양사거리에서 탑동사거리까지 양방향 십오 분 이상 소요되며 천천히 서행하고 있고요. 번영로 국립제주박물관 교차로에서 남조로 교차로까지 차량 가다서다 반복하며 약 이십 분 이상 걸리겠습니다. 서귀포입니다. 일주동로 비석거리 교차로에서 월드컵 경기장까지 통과 시간 십오 분 이상 예상되고요. 애조로 수산교차로에서 거북세미 교차로까지 약 이십육 분 이상, 반대 방향 이십 분 이상 소요되며 신호 앞으로 정체 흐름 살펴지고 있습니다. 노형로입니다. 노형오거리에서 무수천 교차로까지 양쪽 오가는 방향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예상되고요. 연북로 중앙여고 사거리에서 우편집중국 사거리까지 양방향 십사 분 이상 생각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제주시 민속오일장이 열리는 날입니다. 특히 명절을 앞두고 있는 만큼 오일장 교차로 일대로 교통량 많이 모일 수 있는데요. 목적지가 오일장이 아니라면 미리 우회 경로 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추모를 위한 방문객 증가로 양지공원 진입로 등 주변 오일육 도로의 교통 혼잡이 예상되는데요. 추모객분들께서는 되도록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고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제주시 구십구 점 일, 서귀포시 구십오 점 삼, 서부지역 백삼 점 칠 메가헤르츠 요망진 라디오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시쿠다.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는 뉴스 초점, 오늘은 제주일보 진주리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제주공항을 찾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와 관련해 한국공항공사 제주공항은 오늘부터 십이일까지 열흘간 추석 특별교통대책에 돌입합니다. 이 기간 제주공항을 오가는 항공편은 오천육백 편, 여객은 총 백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추석 연휴의 두 배 가까운 규모인데요. 하루 평균 구만 이천 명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특히 팔 일이 가장 붐빌 것으로 전망됩니다.
음, 한국공항공사 제주본부 아닌가요?
아, 제주공항이라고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어, 아, 그럼.
네.
아, 그렇네요. 음. 예상 이용객이 크게 늘어난 만큼 혼잡을 줄이기 위한 대책도 필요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항 측은 임시주차장 칠백 면을 추가 확보했고 체크인 카운터와 신분 확인대, 확인대를 조기 개장해 피크 시간대 승객을 분산시킬 계획입니다.
또 출국 심사대 운영도 확대해 대기 시간을 줄이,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음, 어제부터 제주국제공항 자회사 노동자들이 전면 파업에 들어, 들어갔는데 혹시 뭐 항공수송에 차질 없겠습니까?
네, 실제로 전국공항 노동자연대가 총파업에 들어갔지만 항공편은 정상 운항 중입니다. 항공기 운항과 직접 관련된 정비나 통신 같은 업무는 필수 유지 업무라 파업 참여가 제한돼 있고요. 현재 제주공항 노조원의 절반가량이 파업에 참여하고 있지만 주로 청소나 주차관리 인력이라 자회사가 대체 인력을 투입해 운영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음, 아, 파업으로 인한 큰 차질은 다행히 없겠군요. 이번에 제주를 찾는 관광객 규모 어느 정도로 예상됩니까?
네, 제주도 관광협회는 이번 연휴 동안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삼십삼만 칠천 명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해보다 삼만 명 넘게 늘어난 건데요. 특히 항공편만 놓고 보면 국내선 천육백 편, 국제선 이백십 편이 운항될 예정이고 공급 좌석은 지난해보다 칠 퍼센트 이상 늘어난 삼십일만 석에 달합니다. 평균 탑승률은 구십삼 퍼센트로 전망돼 사실상 만석에 가깝습니다. 여기에 크루즈 다섯 편도 입항해 구천여 명이 제주를 찾을 예정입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제주공항이 벌써 붐비고 있을 텐데 공항공사 측에서 철저히 준비해서 귀성객과 여행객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소식 하나 더 알아볼까요?
네, 이번에는 제주 감귤 소식입니다. 본격적인 출하철을 앞두고 농가들이 고품질 감귤 생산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불법 후숙 착색 문제가 다시 불거지면서 대조적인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좋은 소식부터 먼저 알아볼까요?
네, 제주도는 올해부터 감귤 생육 단계별 당도 데이터 구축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농가가 감귤의 당도를 직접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첨단 장비와 시스템을 지원하는 건데요. 이번에 선정된 스물다섯 개 농가에는 휴대용 비파괴 당도계와 무선 인식 전자태그, 그리고 전용 앱이 제공됐습니다.
음, 휴대용 비파괴 당도계라 이걸 이용하면 농민, 농민들의 손쉽게 당도를 확인하고 뭐 기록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예전에는 농가가 주로 경험과 논대중에 의존해 수확 시기를 정했다면 이제는 나무별, 구역별 당도 데이터를 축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적의 수확 시기를 놓치지 않고 고품질 감귤만을 골라 출하할 수 있게 되면서 소비자에게는 당도가 안정된 감귤을 제공하고 농가에는 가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어, 굉장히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방식입니다. 사실 감귤 크기를 가지고 뭐 상품 비상품 구분한다는 게 이 소비자 욕구와 사실 맞지 않고 이런 비판이 수십 년째 이어져 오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 당도를 기준으로 상품을 분류한다면 아마 제주 감귤의 신뢰도를 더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소식도 있다고요?
네, 추석을 앞두고 일부 농가와 선가장에서 불법 후숙, 강제 착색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제주자치경찰단은 최근 서귀포의 한 성가장에서 화학약품을 감귤에 뿌려 억지로 노랗게 만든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생장 조정제와 수산화 칼륨을 섞어 덜 익은 감귤 육백 킬로그램에 뿌린 뒤 비닐로 덮어 보관하다가 적발된 겁니다.
사실 노랗게 보인다고 맛있는 게 아닌데 오히려 초록빛 감귤 그대로 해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참 어려, 어렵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어려워.
뭐 노란색 감귤이 더 높은 가격에 팔린다는 점을 노린 건데요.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착색된 감귤은 당도가 낮고 쉽게 썩습니다. 소비자는 맛없는 감귤을 사게 되고 농가 전체의 신뢰도에도 큰 타격을 줍니다. 제주도 조례에 따르면 이런 행위는 명백히 금지되어 있고 해당 성가장 운영자에게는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이런 한두 곳의 불법 행위가 제주 감귤 산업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자치경찰단은 이번 사건과 더불어 사십오 밀리미터 미만의 작은 감귤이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관광객에게 판매된다는 민원도 확인하고 제주도와 함께 합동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 오, 올해는 감귤 생산량이 역대 최저 수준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품질은 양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법 유통이나 강제 착색 문제가 불거지면 초기 감귤 가격 형성과 안정화 과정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한쪽에서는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농업으로 경쟁력을 높이려 하고 다른 쪽에서는 단기적인 이익을 노려서 불법 행위에 손을 대고 언제까지 이런 현실을 반복해야 하는 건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주일보 진주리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서귀포 관광극장 철거 논란과 관련한 연속 대담. 오늘은 이번 사안을 건축학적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지, 또 이 보존과 안전을 동시에 고려, 고려할 수 있는 대안은 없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주대학교 건축학과 김태일 교수와 함께합니다. 네, 자, 잘 지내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 예.
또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보니까 또 새롭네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자, 이 서귀포 관광극장, 이 건축학적으로 어떤, 어떤 가치를 지닌 건물이라 보세요?
예. 어, 저희들이 이제 가치를 평가할 때 여러 기준들이 있거든요.
음, 음.
뭐 예를 들면 뭐 역사성, 문화예술성, 그다음에 건축의 어떤 그 계획적 뭐, 어, 측면, 뭐 기법 같은 것도 있습니다.
건축 기법 같은 거. 예, 예.
근데 이제 질문하신 내용은 그 중에 하나인 건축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말씀인데요.
음, 음,
건축적으로는 아무래도 육십 년대에 지어졌던 그 양식의 건축이라는 음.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그때 당시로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제 구조와 기법들을 볼 수 있는, 근데 극장이 어떻게 계획을 했는가를 보여주는 기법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특이하게도 이게 제주의 화산석을 이렇게 높이 쌓아서 벽체를 구성한 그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 화산석으로 돌담을 쌓고 거기다가 콘크리트 했다는.
벽, 그렇죠. 저 별다, 별, 이게 담이라는 단어로 쓰시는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외벽 벽체를 만든 겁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객석이 있는 부분과 무대가 있는 부분을 높이 예, 담을 외벽을 쌓아서 위에 이제 목조 트러스를 쌓은 그 구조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홀과 매표소, 이 층 영사실, 객석이 있는 쪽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이중 구조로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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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오래, 몇 년 전에 철거돼, 오래 전에 철거됐던 제주의 현대극장, 현대극장도 그런 구조하고 비슷한데 그, 거기는 블록으로 돼 있고 이제 서귀포 관광극장은 제주석으로 쌓여 있는 아주 유일무이하다고 할 수 있는 뭐 최초의 또 서귀포의 극장, 이런 측면에서도 평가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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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건축학적 가치가 있다면 어쨌든 천구백육십 년대 건물이 다 사라지고 뭐 몇 개 안 남았다면 이게 문화재로 지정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요?
네. 네.
어떻게?
맞습니다. 이게 문화재로 등록될 여러 가지 그 조격, 어, 저 자격은, 어, 가-, 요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는데요.
예. 음. 예.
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역사성, 그 다음에 이제 건축 기술성, 그 다음에 이제 문화예술성, 그 다음에 희소성, 뭐 이런 기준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이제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에 건축자산 조사를 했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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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문화재로 가기 전 단계인 우수 건축자산 후보로 등록을 해라 라고 건의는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용역을 통해서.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비록 등록은 안 됐지만 건축자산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등록의 그 자격은 충분히 있다.
음. 음.
아, 근데 이제 지금 철거의 과정에서 보니까 더더욱 그런 것들 가치가 빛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이게 사실 육십 년대라고 너무 무시한 거군요. 그냥 그, 너무 가까운 시대라고.
어, 그런 면도 있고 또 하나는 뭐 시장님과 담당 국장님 말씀, 언론의 그 인터뷰에 보면 뭐 그 제주 흔한 제주석에다가 시멘트를 발라서 그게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어. 음. 음. 그러니까, 예. 어. 음.
라고 해서 철거했다라는 인터뷰를 하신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은 제주의 밭담은 다 가치 없는 돌창고라든지 다 가치 없는 거 다 철거해야 되는 거죠.
음.
<laughs> 그런 논리로 보면.
음.
근데 그런 것이 아니고 오랜 세월 세월의 그 시대가 그 극장을 만들었고 시대의 필요에서 극장이 나온 거고 그 극장을 통해서 서귀포의 많은 분들이 집단 기억의 공간으로서 영화라는 걸 통해서 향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건축이 꼭 물리적 공간만 보시는 게 아니고 그 공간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대의 정신 아니면 시대의 추억들 그 가치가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그 역할을 한 게 이제 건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그 추억과 가치를 사실은 그 당시 살았던 제주도민들이 가지고 있는 건데 오히려 그 추억과 가치를 이주민들이 와서 그 가치를 찾아낸 것 같아요.
네.
정작 도민들은 아니, 너무 흔하다 보니까 아까 창고, 돌담 창고 같은 경우 사실 그 쳐다보지도 않던 게 이주민들이 와서 와 이런 게 있어 라고 하면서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초가와 돌창고를 개조를 해서 카페로 만들고 또 과-, 어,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어떤 제주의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처럼 우리 제주도민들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의 근대 건축물, 돌창고라든지 또 돌창고는 아니지만 돌, 돌로 만들어진 극장, 서귀포 관광장이 대표적인데요.
예, 카페를 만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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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시선들이 조금 너무 이렇게 안이하지 않았냐라는 측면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좀 반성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근데 가장 강력한 반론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가치가 있다고 해도 안전이 모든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지금 가치가 돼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데 그거 무너져 사람 다치면 어떡하냐라는 반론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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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그런 측면에서는 동의할 수 없는 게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서귀포시에서 매입을 할 때, 서귀포, 서귀포 관광극장을 매입을 할 때 그 이중섭 미술관의 기능을 확장시키기 위한 그 수단으로 이제 매입을 한 거거든요.
네. 음. 음. 음.
지금처럼 아마 주차장으로 만들 계획이신 것 같은데 주차장을 만들 목적으로 토지를 매입한 건 아니고요.
음.
근데 그때 매입했을 때 저게 디 등급이었거든요.
음.
그리고 그 이후에 예, 소위 말하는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 이렇게 활용을 잘했단 말입니다.
네.
근데 쭉 잘 사용하다가 지금은 이 등급으로 나왔다는 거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행정기관에서 안전을 담보하지 않고 사용을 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배임의 문제가 저는 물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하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음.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이제 구조안전진단에 이 등급이 나왔기 때문에 철거해야 된다는 논리는 굉장히 단순한 논리고요.
음.
이게 건축물이 안전한가 안 안전한가를 구조안전진단을 통해서 기, 그러니까 현 상태를 파악을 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 건가, 보수 보강이 필요한가, 그리고 어느 정도 예산이 드는가, 그러면 정, 전혀 이게 활용이 불가능한가, 이런 거를 판단하는 기준인 것이지 이 등급이 나왔다 해서 철거를 해야 된다, 이런 논리는 제가 보기에 저희 건축계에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떤 어, 설명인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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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런 측면에서는 좀 문제는 있는 기자회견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실제로 그 서귀포관광극장 정밀안전진단 용역 보고서, 이게 기습 철거 시도 이후에 언론사들이 이제 취재를 해서 그 보고서를 찾아냈고 봤더니 어, 뭐 철거 말고도 다른 대안들이 들어있다라는 사실이 나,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제 저도 언론 저기 사에서 언론에서 이제 이게 입수하고 또 관련된 자료들을 이렇게 자문해 주면서 봤는데요.
음. 음.
근데 보니까 일안이 보수 보강을 해서 활용하는 한 방법, 두 번째는 부분적으로 철거해서 보, 보수를 하는 방법, 세 번째가 이제 철거, 전면 철거하고 예, 재시공하는 건데, 근데 그게 각각 금액이 일 안, 이 안이 사억 사천 정도, 그리고 신축이 십사억이거든요.
음. 철거 후 재, 재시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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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가 경제 논리에서 보더라도 십사억을 들여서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사억 사천을 들여서 <laughs> 예, 예.
<laughs> 원형을 그대로 보존할 수 있다는데. 예.
같이 보존도 가능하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설득력이 떨어진다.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구조안전진단이라는 게 철거를 전제로 해서 하는 영역이 아니고 그것들을 보수 보강이 가능한지, 비용은 어느 정도 드는지, 그게 함으로 해서 예산을 들임으로 해서 이제 이게 활용성이 훨씬 높은지, 뭐 그런 가치를 어느 정도 유지해 줄 수 있는가 판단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조금 적용하는 그, 어, 뭐랄까, 잣대가 잘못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자, 어쨌든 좋습니다.
네.
어쨌든 무너졌고, 일부가 무너졌고 철거하다가 지금 중단된 상태고, 그럼 이제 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럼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 무너진 걸 다시 또 쌓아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저는 그거를 쌓는 것 자체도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어, 다행인지 아니면 불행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객석과 무대를 둘러싸는 이제 세 면이죠.
음.
정면과 좌우면 중에, 어, 한 반 정도가 철거가 됐지만 그 부분은, 어, 출입을 좀 막는 차원에서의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높이로 어, 복원을 시키고 나머지 부분은 그 안에 내부 공간을 저는 치유의 정원으로 만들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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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무너진 상태에서 살짝 보강만 하고 또 그대로 또 살려보자.
예. 예, 살려보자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음, 음.
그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안에는 이제 이 층 객석도 있기 때문에 일 층과 이 층에서 바라보는 어, 제주 서귀포에서만 바라, 어, 저기 구경할 수 있는 자생식물들을 어, 좀, 예, 어, 이렇게 조성을 하면 좋겠다.
음. 음. 음.
근데 그 명칭을, 어, 치유의 정원, 이제 마음의 관광객들이나 그 지역 주민들에게 아름다운 정원을 제공하는 측면도 있고, 이번에 행정에서 철거하는 바람에 마음의 상처를 받은 분도 많거든요.
음.
우리 특히 건축계는.
음. 음.
그런 면에서 이름을 치유의 정원으로 하는 건 어떻겠냐. 그리고 무너진 돌담의 일부는 다시 쌓아서 음.
음.
이제 방사탑 같은 희망, 음. 새로운 제주 서귀포의 미래 발전을 위한 희망의 탑을 음. 이렇게 좀 조성을 하면 신축되는 이중섭 미술관과 좀 이렇게 좀 조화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건 제 생각이긴 한데요.
예. 이번에 아마 서귀포시장 그 이후에 면담을 통해서 서귀포시 내놓은 대안이 그러면 건축 문제 제기한 당신네가 대안을 가지고 와시, 오시오라고 했다고 들었는데 그럼 대안을 준비 중인 건가요, 지금 상태가?
네. 예. 제가 알기로는 네. 건축 삼 단체가 있습니다.
예.
이제 건축, 아, 사협회, 건축가협회, 또 음. 건축학회가 있는데요. 그 단체에서 티에프를 만들어서 대안이랄까 이제 대응 방안과 음.
음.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 제기에 대한, 어, 해결 방안을 좀 슬기롭게 하자, 제, 대응하자는 차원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근데 지금 질문하신 부분에서 음. 이 서귀포 행정에서 야 그럼 너희들이 대, 음. 야 문제 제기해 하지만 말고 가져오라는 게 제가 좀 어이가 없는 게 아니 문제 제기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지 않습니까?
음.
행정 쪽에서.
음.
그러면 자기들이 어떻게 수습하는가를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대응 협의체, 운영 협의체를 만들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당신들이 가져오라는 거는 결국은 굉장히 몽니를 부리는 듯한 그런 모양새거든요.
음.
근데 그, 그거는 공공의 어떤 성격의 정책과 사업을 해야 되는 행정 쪽에서는 해, 해야 되는, 저 해야, 해서는 안 되는 그 반응이 아닌가, 대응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행정이 주도해서 여러 의견을 수렴해서 새로운 대안을 마련하는데 본인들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학교에 떠넘겨 버렸다 이 말씀이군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원인 제공을 했고, 그러니까 본인이 그 원인 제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주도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데, 또 그런 부분은 음.
음.
상대방이 알아서 해오라라고 음. 하는 거는 좀 주객이 전도된 부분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문제가 자꾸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주변에 있던 과거 일제강점기 건물도 그냥 헐어가지고 주차장 만들어버리고요.
네. 적산가옥입니다. 네.
적산가옥을.
네.
뭐 현대극장 말씀도 하셨지만 이런 근현대 건축물 자꾸 사라지고 줄어들고 하고 있는데 한 일 분밖에 안 남았네요. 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게?
저는 이미 건축자산진흥법, 또 국가유산청에서는 근현대 문화유산법이라는 게 제정이 됐습니다.
음.
작년인가부터요. 근데 그런 부분에 법을 적용해서 이렇게 부서 간에 협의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부서 간의 협의를 통해서 제도화하고 어, 그 관련된 담당자들이 문제인식을 가지고 꾸준하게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그런 측면에서 행정에서 너무 안이하게 대응을 한 부분이 아닌가. 이 과-, 관련된 절차와 법의 어떤, 어, 인식들을 행정 쪽에서 좀 시행하는 인식이 좀 부족하다.
알겠습니다.
뭐 저는 제도의 문제라기보다는 의지와 노력이 좀 부족했다.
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주사회가 이 문제를 잘 슬기롭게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좋은 경험이 있어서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대학교 건축학과 김태일 교수였습니다. 많은, 아, 내일은 쪽집게 기상학자라 불리는 계명대학교 김해동 교수와의 특집 대담 준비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민이 쓰는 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지하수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하수도 휴식이 필요합니다.